안녕하세요, 도연언니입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이 건강에 이롭다는 것은 많은 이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한편 이렇게 중요한 물이 1, 2%만 부족해도 인체는 탈수, 변비, 피로, 노화 등의 많은 이상을 일으킵니다. 일반적으로 물을 단순히 많이 마셔야 한다 라고 알고 계시지만 물을 과하게 마시는 것은 너무 적게 마시는 것만큼이나 해롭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물이 건강의 핵심이라면 수분 섭취의 핵심은 바로 수분 균형입니다. 물을 너무 많이 마시거나 물이 부족하면 수분 균형이 무너지고 신체의 비타민이나 미네랄 등 영양분들이 빠져나가면서 몸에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출근하기 전 자동차의 엔진 시동을 걸고 곧바로 출발하기보다는 몇 분 정도 가열하고 출발해야 차의 성능이 좋아지고 수명도 늘어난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체 또한 아침에 눈을 뜨고 마시는 물 한 잔이 뱃속에 있는 여러 장기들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셔준다면 밤새 끈끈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고 혈류량이 늘어나면서 혈액순환 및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하고 또한 배변 욕구가 일어나는 위대장반사 운동이 활발해져서 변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미지근한 물을 먹어야 할까요? 찬물을 마시면 입안이 시원해지면서 금세 갈증이 해소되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우리 몸에 빠르게 수분을 보충하는 데에는 차가운 물이 좋지 않습니다. 얼음물을 마시면 몸 안에서 찬물을 데우는데 시간이 걸려 수분이 흡수되는 속도도 느려지고 일정량의 수분과 열량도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은 따로 데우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몸에 빠르게 흡수되게 됩니다. 단, 물을 한꺼번에 많이 벌컥 마시는 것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500ml 정도 마시는 것이 좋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아무것도 섞이지 않는 순수한 물이 좋습니다. 순수한 물을 마시면 바로 몸속에 흡수되어 쓰이기 때문에 효과적인 물 섭취 방법인데요. 하지만 물이 혹은 비려서 차로 물 대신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차는 마신 양의 1.5배의 수분을 우리 몸에서 배출을 시킨다는 사실을요. 차를 마셨다면 물 한 잔 반은 드셔야 우리 몸에 수분이 충족됩니다. 그럼 체액과 비슷하다고 하는 이온 음료는 어떨까요? 이온 음료는 우리 몸에 필요한 전해질 물질이 녹여져 있는데요. 하지만 이온 음료 속 달달한 맛을 내기 위해 첨가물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물 대신 섭취하기보다는 음료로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하루에 물은 얼마나 마시면 될까요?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에 따르면 실제 한국인의 하루 물 섭취량은 남성의 경우 1061ml, 여성은 868.5ml의 물을 마시고 있다고 하는데요. 세계보건기구 WHO가 권장한 하루 물 섭취량이 2리터인 것에 비해 턱없이 적게 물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루 물 섭취는 꼭 2리터를 마셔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하루에 마셔야 하는 물의 양을 계산하는 공식이 있는데요. 내 키와 몸무게를 더한 값을 100으로 나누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내 키가 175이고 몸무게가 75kg다 하면 175 플러스 75 나누기 100을 하면 2.5가 나오는데요. 하루에 필요한 물의 양이 2.5리터가 되는 것입니다. 여성의 경우 키가 160에 몸무게가 50이라면 160 플러스 50 나누기 100을 하면 2.1리터를 마시면 됩니다. 하루에 우리가 섭취해야 하는 물의 양은 대략 2리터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계산하고 한 번에 다 먹는다면 수분 섭취 끝일까요? 한꺼번에 물을 섭취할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스콧 와이스 박사는 과도한 물 섭취는 몸의 전해질과 나트륨 성분을 낮춰 저나트륨 혈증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저나트륨 혈증은 혈액 중 나트륨이 부족하여 수분 과잉, 간경변, 울혈성 심부전 등의 부종 상태가 나타나는 질환인데요. 온몸의 세포가 물에 불은 상태가 돼 두통이 생기고 피곤해지며 정신이 혼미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심장과 근육, 신경세포 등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해 목숨을 잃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량의 물을 한꺼번에 마시기보다는 적당량을 나누어서 여러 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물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물 섭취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물을 얼마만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커피, 차, 음료수가 아닌 물을 조금 더 섭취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건강한 삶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도연언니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